안녕하십니까. 예보관 이현수입니다. 오늘 15시 현재 위성, 지상, 중첩 일기도를 보시면 현재 전국이 대체로 맑거나 동해안은 구름 많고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습니다. 오늘 21시 지상 예상 일기도를 보시면 오늘은 북쪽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으므로 전국이 대체로 맑겠으나 동해안은 동풍의 영향으로 대체로 흐리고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 09시 지상 예상 일기도를 보시면 내일도 계속해서 북쪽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따라서 전국이 대체로 맑겠으나 동해안과 제주도는 동풍의 영향으로 대체로 흐리고 제주도는 낮에, 동해안은 낮부터 밤 사이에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 새벽 6시 안개 예상도를 보시면 내일 서해안과 내륙 지역에는 새벽부터 아침 사이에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으니 교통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내일 해상파고 예상도를 보시면 현재 동해 전해상에 풍랑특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동풍이 지속적으로 강하게 유입되면서 물결이 매우 높게 일고 있으며 그 밖의 남해상에도 점차 물결이 높게 일겠으니 항해하거나 조업하는 선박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동해안에는 파도가 방파제나 해안 도로를 넘을 가능성이 있겠으니 낚시객과 해안가 여행객들은 안전사고에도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기상청에서 전해드렸습니다.